구십일 년 만에 최고치다. 트럼프 관세 곧 폭발. 무슨 말일까요? 지금 트럼프 관세에 대한 예, 전문가들의 우려감이 굉장히 커지고 있는 상태예요. 전문가들마다 트럼프 관세 이대로 가다가는 천구백삼십 년대에 대공황의 전조를 밟을 수 있다. 제 그렇게까지 이야기할 정도입니다. 왜 그 정도까지 이야기를 하느냐? 아무래도 여러분 미국의 평균 관세율이 높거든요. 지금까지 미국의 평-, 평균 관세율은요, 예일대 예산연구실에서 발표한 내용을 보면 십팔 점 삼 퍼센트다. 십팔 점 삼 퍼센트면 천구백삼십 년대 예, 그 당시에 스무트 홀리법으로 산업을 보호하고 농업을 보호한다는 차원에서 십 퍼센트 관세를 올렸을 때 그때가 최고 관세였는데 십오 점 오 퍼센트였거든요. 그때 이후로 지금 미국의 평균 관세율은 굉장히 높습니다. 게다가 이천이십사 년에 이 점 오 퍼센트에 비하면 이거 말입니다. 충격적으로 높아요. 괜찮을까요? 저는 이거 괜찮지 않다예요. 관세가 이 정도로 가면 정말로 충격적인 상황이 올 수도 있다. 저는 그렇게도 생각을 합니다. 계속해서 저는 이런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드려왔습니다. 게다가 전문가 집단들도 트럼프 관세가 미국의 성장률에 큰 치명타를 줄 거다 이렇게 얘기해 왔어요. 트럼프 관세가 적게는 십오 퍼센트에서 많게는 오십 퍼센트 부과됐을 경우에 이천이십오 년 올해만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성장률이 떨어진다 이렇게 예상을 했고요. 내년에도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떨어진다 이렇게 예상을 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이천이십육 년 이후에도 매년 영 점 사 퍼센트 포인트씩 떨어진다. 그러면 여러분 경제가 계속 꼬꾸라진다는 이야기인가요? 이게 국제금융센터에서 지금 보고하고 이야기한 내용입니다. 여기에 더 충격적인 것도 있습니다. 전문가들 중에 폴 크루그만이라고 있습니다. 폴 크루그만은요, 뉴욕 시립대의 경제학과 교수입니다. 노벨 경제학상을 받았던 분이고요. 석학 중에 석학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지금 폴 크루그만은요, 자신의 개인 블로그에 트럼프의 절박함이 드러나고 있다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왜 이런 표현을 썼느냐? 지금 트럼프가 너무 자랑만 한다 이거예요.
막대한 관세 수입으로 미국인들에게 배당금을 지급할 수 있을 거다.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하면서 자랑질을 한다. 한국의 시장 개방은 미국의 엄청난 사업이 될 거다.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하면서 시장에 예, 어떤 좋은 점만 부각시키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좋은 점만 부각시키고 있다는 것이 결국은 트럼프의 절박감이라는 뜻입니다. 지금 시장에서 보면요. 이미 고용부진은 시작이 됐고요. 이 고용부진을 통계국장을 해임하는 선에서 조작했다 이렇게 몰고 가고 있는 거거든요. 이거 아니라는 거죠. 이거는 실제라는 거죠. 그러면서 다음에 물가 수치가 나오면 또 어떻게 할 것인가? 예, 담당자를 해임할 것인가? 아니면 어떤 행동을 취할지도 모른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결국 말입니다. 예, 십이일 날 발표가 되는 물가 지표는 상당한 물가 상승이 곧 터질 거라는 신호가 감지가 된다고 이야기할 정도입니다. 이 말은 여러분 그만큼 시장의 위협이 크다는 거예요. 폴 크루그만 같은 석학이 트럼프 대통령의 정책을 정면으로 비판하고 있다는 것은요. 그만큼 트럼프 관세가 지금 시장에 위협이 된다는 이야기고요. 그 위협은 시장을 네, 폭발시킬 수도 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사실 트럼프 관세를 보면 무섭잖아요. 지금 트럼프 관세는 기본 관세 십 퍼센트, 상호 관세가 적게는 십 퍼센트, 많게는 오십 퍼센트. 오늘 인도도 오십 퍼센트가 됐습니다. 오십 퍼센트가. 그럼 브라질에 이어서 인도도 오십 퍼센트인 거죠. 이것 어떻게 생각하면 결국 전 세계 시장이 서로 몰락의 길을 밟아가는 것은 아닌가, 뭐 그런 생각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지표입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트럼프 관세는 점점 부메랑이 될 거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미국의 경제 전문가들도 미국의 시장 전문가들도 트럼프 관세를 걱정합니다. 너무 높아서 결국 미국의 물가를 올릴 수밖에 없고요. 물가가 올라가면 그 어느 순간 마치 천구백삼십 년대처럼 침체가 터지는 것 아니냐. 그 침체의 깊이가 깊어져서 공황으로 발전되는 것 아니냐. 그 공황이 미국 내에서만 터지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로 확장되면서 세계 대공황으로 번지는 것은 아니냐. 이렇게 우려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이것은 그만큼 말입니다. 시장의 위험이 커진다. 이렇게 해석해도 무방합니다.
저는 여러분 트럼프 관세의 발작이 결국은 시장 전체의 위협감으로 저는 달려갈 수도 있다는 것 다시 한번 생각을 하시고 시장에 경계감을 가지고 대응해야 된다는 것 다시 한번 여러분께 강조해서 드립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제가 매일 경제를 보고 매일 따라가잖아요. 예, 제가 이야기한 게 말입니다. 결국은 시간이 조금 지나면요, 경제 전문가들도 제가 이야기한 것을 이야기하고요, 시장 전문가들도 제가 이야기한 것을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만큼 말입니다. 경제를 저는 지금 타고 가고 있습니다. 경제에 묻혀서 가는 게 아니에요. 경제를 타고 가면서 위에서 보면서 말씀드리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에게 감히 말씀을 드립니다. 물론 제가 다 잘할 수 있는 것은 아닐 겁니다. 그러나 시장의 변화는 제가 많이 읽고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린다는 것도 참고를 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